십일월 이십사일 한국 시간이고요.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미국 시간으로 자, 미주놀의 테슬라 월가 국제 속보 뉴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뉴스를 녹음하는 시간이 끝나기, 장 끝나기 한 시간 한 이십 분 전인데요. 자, 비트코인이 구만 삼천백팔십사 점 구팔로 오늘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십만 달러 안착을 무난하게 예상했던 시장의 반응과는 다르게 구만 선도 지금 위태위태하는 분위기로 내려오고 있는데, 자, 월가에서 오늘 나온 리포트, 특별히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온 리포트에 따르면 양자 컴퓨터가 비트코인 하락의 주범이라고 하는 흥미로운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요 소식 먼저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보다 빠르게 진화한 양자 컴퓨터 기술이 가상화폐 산업을 흔들어 놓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자, 구글이 양자 컴퓨터 상용화 시기를 앞당겼다, 앞당겼다는 전망이 지난주에 나왔잖아요. 근데 그 불똥이 가상화폐 쪽으로 튕기는데 무슨 말이냐면 기존의 보안 기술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기존의 사이버 보안 쪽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이 양자 컴퓨터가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 해킹에 쓰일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랠리가 양자 컴퓨팅이란 위험을 맞았다라고 보도를 했는데요. 구글은 지난 구일에 백다섯 개의 큐비트를 가진 윌로우 칩을 탑재한 양자 컴퓨터가 ten septillion, 즉 십의 이십사 제곱이거든요. ten septillion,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에요. 이 걸리는 문제를 단 오 분 만에 풀었다고 발표한 바 있죠. 특히 양자 컴퓨터 상용화를 어렵게 하는 고질적인 문제가 있었는데 바로 오류 정정 기능이었거든요. 근데 이걸 갖다가 이 오류 문제를 확 획기적으로 정정, 고치는 법을 만들어 버렸어요. 고쳐버렸다는 거예요. 문제를 잡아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양자 컴퓨터는 영과 일이 중첩되거나 얽히면서 정보를 표현할 수 있는 단위인 큐비트가 늘어날수록 오류가 쉽게 발생하는데 이 큐비트가 늘어날수록 오류가 줄어드는 기술을 개발한 거죠. 자, 문제는 이 양자 컴퓨터가 개발이 되면 기존의 보안 기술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진 겁니다. 왜냐하면 해커들이 이걸 이용하니까. 해커들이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서 비트코인의 암호를 해독해서 훔쳐갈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야, 여러분 이거 정말 끔찍한데요. 여러분, 우리가 암호를 못 푸는 이유가 뭡니까? 그 수많은 암호의 조합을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정말 몇백만 년, 몇천만 년 걸리기 때문에 안 되는 건데 그걸 양자 컴퓨터가 해낸다는 거예요.
자, 허드슨 연구소의 아서 허만은 누군가 해킹 개발 능력을 갖추고 가상화폐에 사용하기로 마음먹는다면 폭발을 기다리는 시한폭탄이 될 것이다. 전통적인 금융시장도 암호화 기술을 사용하는 만큼 위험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러나 다른 보안 대응 방안을 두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그렇지 않다 보니 더 심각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자, 보안 스타트업인 관계자에 따르면 은행들은 관련 규정과 방어 메커니즘, 고객 대응 능력이 있는 반면에 비트코인은 마치 미국의 서부 시대와 같다. 비트코인 지갑에서 도난당하더라도 환불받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일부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그치지 않고 있는 전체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보안과 신뢰성 문제가 지금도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되면은 이 암호 해독이 순식간에 풀려버린다는 거죠. 자, 구글 측은 가상화폐에 쓰이는 알에스아이 암호화 알고리즘을 깨려면 적어도 십 년이 걸릴 것으로 추정된다면서 대략 사백만 개의 큐비트가 필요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씨엔비씨가 보도를 했는데요. 가상화폐 아발란체 창설자인 에민 권 러쉬는 미래 어느 시점에 양자 대재앙이 있을 가능성이 분명히 있지만 그 시점은 충분히 멀리 있는 만큼 공포를 느낄 여유가 없다. 이게 뭔 소리야 이게. <laughs> 그러니까는 얼마 안 있으면 옵니다 이거 여러분. 옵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사진 하나. 자, 요즘 보고 계신 사진이 구글의 퀀텀 에이아이 연구소의 양자 컴퓨터 냉각기입니다. 양자 컴퓨터 냉각기. 야, 무슨 뭐 벌집처럼 생겼네. 냉각기. 와, 얼마나 크면은 대박이죠. 와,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 사이버 보안주들한테 어찌 보면 되게, 음, 큰 호재일 수도 있는데, 냉정히 말하면 이 양자 컴퓨터를 공부하면 할수록 와, 정말 인류 전체의 문명을 뒤엎어버릴 만큼 획기적인 발전이겠다. 근데 늘 그렇잖아요. 그것이 나쁜 인간들의 손에 들어갈 때는 어마무시한 범죄가 되거든요. 음, 원자폭탄, 수소폭탄을 만들었던 오, 오펜하이머인가? 그 영화를 보면 처음에 과학자들은 이것을 무기로 만든 게 아니었어요. 인류의 문명의 발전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정치적인 권력적인 손으로 들어가면서 그게 그들 과학자들의 초심과는 상관없이 엄청난 대재앙으로 이어지는 것을 역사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와, 좀, 좀 무시무시하네요. 그쵸? 자, 여러분, 두 번째 소식은 이게 어떤 모습이냐면 팔란티어가 정부 계약건의 revenue, revenue, 정부 계약의 revenue만 해당이 되는데 놀라지 마세요. one billion을 넘어섰습니다. 와, 대박이죠.
팔란티어 annual revenue by segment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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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월 이게 연계산이니까 팔칠구, 일일육일, 일삼칠팔, 일칠일공 보십시오. 이때에 비해서 지금 삼 년 만에 거의 더블을 넘어섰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내년에는 이 속도가 더 가파라진다는 건데, 그래서일까요, 여러분? 오늘 같은 장에도 팔란티어 말씀드렸죠? 간다고 플러스로 전환했습니다. 금요일부터 야, 이 박스권을 탈출하려고 무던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더더욱 기쁜 것은 여러분, 저희 팔란티어를 제가 팔 불 때부터 다시 들어가야 된다고 정말 계속 강조를 했는데 팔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물론 굉장히 많은 시간들을 좀 견뎠어야 됐죠. 아니, 시간적으로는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과정 속에 여러분 알다시피 팔란티어는 어떤 문제가 있었죠? 내부자들이 조금만 오를만 하면 아주 그냥 양심 저버리고 싹싹싹싹 팔아 제꼈던, 그래서 정말 여러분 아시죠? 팔란티어의 별명이 빨랑티어. 치가 떨린다. 내가 다시는 저 주식 안 보겠다 하고 팔란티어를 팔아 제낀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 결국 그들이 팔고 나니까 비웃기라도 하듯 그때부터 본격적 상승이 시작이 됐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미주놀은 어떻게 해서 팔 불 때부터 추천을 했느냐? 아니, 구 불 때 추천해서 우리가 사십오 불에 먹었잖아요. 이십칠 불 깨질 때 무조건 팔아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제가 다시 매수 신호 알려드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팔 불 때 알려드린 거죠. 십 불 깨지고 올라올 때. 그때부터 산 분들이 지금까지 팔란티어를 갖고 있는 저희 미주놀 가족들이 상당히 많다는 사실을 보고 그짝 정말 기뻤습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소식은요. 어, 워런 버핏 소식인데요. 지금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워런 버핏이 계속해서 주식 팔고 캐시를 쌓아놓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워런 버핏 하면 가치 투자의 대가이기도 하지만 리스크 관리의 대가인 것도 아시죠? 현재 현금만 사백칠십 조를 쌓아뒀다고 합니다. 자, 버핏 지수라고 아시죠? 잘 모르신다고요? 그럼 제가 버핏 지수 별도 영상 제작해서 오픈 영상으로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핏 지수에 따르면 대공황 당시의 수준을 지금 능가하고 있답니다. 와, 좀 심각하네. 헤드라인 중심으로 좀만 전해드리면 빅테크 공룡들, 특별히 여러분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국방산업, 방산 카르텔의 붕괴 위기. 자, 무슨 말이냐면 좀, 좀 전해드릴게요. 미국의 에이아이 기반 방산업체 팔란티어와 안두릴리 스페이스X, 오픈 에이아이 등 기술 과학과 기술 기업과 손잡고 방산 컨소시엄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어저께 제가 올려드렸던 일론 머스크가 팔란티어 공홈 트위터 팔로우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오늘 바로 이 기사가 나오잖아요. 왜 여러분이 미주놀 구독하셔야 되는지 아시겠죠?
스타트업 중심의 방산 컨소시엄이 발생함, 방, 탄생을 하면 락히드 마틴 등 전통적인 방산업체가 붕괴됩니다. 붕괴까지는 안 하더라도 좋은 시절 당한 거죠. 자, 현지 시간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팔란티어와 안두빌은 에이아이 스타트업 십여 곳과 컨소시엄을 구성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이르면 내년 일월 컨소시엄을 발표한다는 계획인데요. 이 컨소시엄에는 일론 머스크의 우주기업 스페이스X, 와우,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 에이아이, 와우, 일론 싫어할 텐데, 자율 해상 선박 제조업체인 서로닉, 에이아이 데이터 업체인 스케일 에이아이 등이 포함될 전망이고요. 자, 컨소시엄 관계자는 에프티 태스크포스 팀에서 새로운 세대의 방위업체가 되기 위해 협력하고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해당 컨소시엄은 실리콘밸리의 기술 기업들이 국방부의 첨단 무기와 방어 시스템을 보다 효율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레버리지 역할을 한다는 방침인데요. 이에 락히드 마틴 등 전통적 방산업체가 독점하다시피 해온 미 국방산업 분야에서 경쟁이 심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 이미 일론 머스크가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뭐 에프 십오 한 대 만드는데 얼마더라? 천오백억인가? 뭐 드는데 그거 정말 미친 짓이다. <laughs> 드론 만드는 게 더 좋다. 뭐 천분의 일, 만분의 일 가격 갖고 더 효과적이다라는 게 최근에 지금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여실히 드러났잖아요. 막 그 비싼 탱크가 위에 막 드론 공격 막으려고 막 철조망 치고 막 정말 웃기지도 않았어. <laughs> 네. 비트코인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몇 주간 큰 폭으로 하락한 데 이어 향후 몇 주간 더 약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네요. 와, 이거 참. 지난 일주일간 낙폭이 지난 팔월 이후 사 개월 만에 최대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이 구 점 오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지난 이십삼 일에. 자, 트럼프 당선인 이후 처음으로 주간 하락세를 기록한 겁니다. 처음으로. 자, 또 블룸버그에 따르면 도지코인을 비롯한 전반적인 가상화폐 시장 지표가 지난 한 주간 동안 약 십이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눌림목입니다, 여러분. 아직. 뭐 일단 나와야 될 호재들이 쭉쭉쭉 나오면서 쭉쭉쭉 빠지고 있는데, 자, 트럼프 일, 일월 이십일 날 트럼프 이 점 영이 시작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조금 더 조정해가지고 사람들이 또 곡소리 나고, 저희 지난 주말에 공부했잖아요. 곡소리 나고 막 코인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 막 병원에서 코인 때문에 상담받으러 온 환자들이 북적일 때가 바로 들어갈 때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자, 트럼프 법무부 장관 후보자였던 게이츠가 과거 미성년자와 성관계를 가진 것 때문에 구설수에 오르고 있고요. 낙마할 가능성도 높다고 하네요. 야, 정말 한국이나 미국이나 여러분 왜, 왜들 저럽니까? 정말 아휴, 돌대가리들. 아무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기가 요까지. <laughs> 정치 얘기 안 하기로 했으니까 요까지. 여러분, 일본의 혼다와 닛산 합병 협상 공식이 제기됩니다. 지금 여러분 닛산 자동차 위태위태해요. 그래서 최대 지금 닛산 자동차 수혜하는 그런 혼다가 좀 떠오르고 있는데, 사실 합병이라는 게 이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또 되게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독과점부터 시작해서 넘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시화되는 모양새입니다. 트럼프 정책의 불확실성 때문에 미국이 십이월 소비자 신뢰가 예상 밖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요것 좀 전해드릴게요. 자, 다음 달에 출범할 트럼프 행정부 정책을 둘러싼 불확실성 속에서 이번에 왜 정부 셧다운의 주가가 흔들린지 말씀드렸잖아요. 자, 컨퍼런스 보드가 발표한 십이월 미국 소비자 신뢰도는 백사 점 칠로 집계가 됐습니다. 경제학자들 대상으로 한 예상치는 백십삼 점 이로 예상보다 크게 나타났는데, 응답자의 사십육 퍼센트는 관세로 인해 생활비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고 이십일 퍼센트는 관세로 인해 미국 일자리가 더 창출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지난번 영상에서, 어, 트럼프하고 머스크가 싸워서 헤어질 것 같냐, 끝까지 갈 것 같냐 했더니 대부분은, 어, 끝까지 갈 것 같다, 끝까지 가야 된다 했는데 또 대부분은 영상 듣지도 않고 어, 그냥 댓글만 달았던, 음, 정말 이딴 식으로 하면 네, 안 되죠. 그쵸? 그러니까 제가 가끔씩 영상에서 그렇게 내는데 그 댓글 안 달린다, 뭐 맨날 댓글 안 달고 뭐 이상한 거 쓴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쵸? 우파 한파, 하늘과 팀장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주식시장은 속일 수 없습니다. 네, 그딴 식으로 공부해서는 절대 주식에서 돈 못 벌죠. 자, 테슬라 소식 끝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기분 좋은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오늘 테슬라가 반등에 성공했는데 좀 꺾이네. <laughs> 여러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 열한 시 오십이 분, 아직 장 끝나려면 한 시간 팔 분이 더 남았는데요. 반등에 일단 여기서, 여기서 되게 힘들었어요. 하지만 쭉 성공하면서 오늘 이 강력한 이 저항선, 여러분 이 강력한 저항선을 미리 알 수만 있다면 떼돈 벌지 않을까요? 예, 미주놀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강력한 저항선을 알 수가 있고요. 심지어 테슬라 멤버십만 가입해도 강력한 저항선을 알 수 있다니까요. 어, 들어가고 싶네. 확 들어가고 싶네 <laughs> 지금. 자, 기분 좋은 소식은요. 테슬라 상하이 공장에서 만들어진 테슬라가 올해 전부 솔드 아웃 됐답니다. 와우. 텅텅텅텅 비었답니다. 다 팔려서. 대박이죠. 중국의 경제가 살아나지 않고 있는 와중에도 이러한 판매를 보였다라고 하는 것은 테슬라의 강인한 경쟁력. 또 한 가지, 모델 Y가 정말 다 팔렸답니다. 중국 모델 Y. 여러분, 중국에서 모델 Y 만들면 중국에서만 파는 게 아니라 막 한국에도 팔고 다 팔잖아요. 그렇죠? 그 모델 Y가 다 팔렸는데, 야, 잘 되는 집은 뒤로 넘어져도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면 잘 되는 집은 아닌데, 미주놀 팀장이 이번 메가 밀리언, 어? 이번에 여러분 한국 이 로또 엄청, 아니 미국 로또 엄청 큰 거 아시죠? 여섯 자리 중에 무려 세 자리를 맞췄습니다. 제 머리 털라고 이렇게 정확한 메가 번호 맞췄고 나머지 두 자리 맞춰서 십 불 받았습니다. 일단 또이또이 하긴 했지만 세 자리만 더 맞히면 여러분 저는 전무후무한, 여러분 이거 제가 자동으로 한 게 아니라 기도 빡세게 하고 정말 정말 기도 빡세게 하고 좀 정말 했단 말이야. 그래서 세 자리나 맞춰서 저희 스태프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중국 모델 Y가 전부 솔드 아웃이 됐는데 이 모델 Y가 여러분 또 유럽 안전 테스트에서 최고 높은 등급을 받았답니다. 와우. 마지막 소식은 마크 비너기니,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자, 지금 여전히 스파이 숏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on, on만 롱으로 가지고 있다는 소식을 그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팔란티어와 테슬라 스페셜 영상을 준비해서 저녁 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